대교협은 각 대학 총장님들이 모인 사단법인입니다. 예. 그런데 학생들은 대교협과 계약관계를 맺은 바는 없습니다. 그런데 왜 대교협한테 주장할 수 있는 피보전 권리가 생기느냐? 예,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시고요. 그것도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학생들은 대학과 계약을 맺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이 일방적으로 이행불능, 그래서 시행계획 변경은 무효다라는 권리가 생겼는데 무효 사유가 발생하면 그 무효를 근거로 이어지는 모든 행위는 당연 무효다라는 것이 확립된 판례입니다. 예, 따라서 학생들은 이어지는 후속 행위인 대교협의 그런 승인도 무효다라는 권리가 발생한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말씀드린 고등교육법상 변경해서는 안 된다는 것은 강행법규고 강행법규를 위반한 것은 역시 무효입니다. 따라서 그 무효의 법리에 의거해서 무효인 경우는 대법원 판례가 누구든지 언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무효를 주장하고 법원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게 무효의 확립된 법리고요. 따라서 학생들은 누구든지 학생들 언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대교협을 상대로 민사가처분을 통해서 무효를 주장할 수 있는 무효확인 청구권이 있다. 그게 피보전 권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피고 측에서 아까 이제 반박하신 내용이 원고가 주장하는 게 뭐 정부의 정원 정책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이 위법하고 무효다. 그건 행정소송 문제다. 행정소송에서는 실체심리는 안 했고 이제 원고 적격이 없다. 뭐 그랬는데 이 민사상 가처분을 못 낸다. 그거는 전혀 법 체계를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행정소송과 민사소송은 전혀 다른 겁니다. 행정소송은 정부 상대로 정부의 행정처분을 취소해달라 이런 거고 행정법원이죠. 지금은 민사소송입니다. 정부 상대로 뭘 처분을 취소하라, 처분을 중지하라 이런 게 아닙니다. 정부도 계약의 당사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계약을 이행하라. 그런데 계약을 이행하지 못하는 이행불능 상황은 무효이기 때문에 이것을 민사가처분으로 중지시켜달라라는 거니까 전혀 다른 소송인데 그걸 이제 뒤섞어서 말씀하신 것 같고요. 그 다음 그 재판장님 지적하신 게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겁니다. 자, 사법상 계약이다.
그러면 참 피고가 참 아까 주장한 게 공법상 계약이다. 아까 그런 얘기를 했죠. 공법상 계약은 민사소송 내면 안 되고 당사자 소송을 내야 된다. 그건 이해를 잘 못하셨을 거예요. 당사자 소송이라는 게 행정법원이 하는 겁니다. 자, 정리하면 사법상 계약은 민사법원 하는 게 맞다. 근데 이거는 상대방이 국가이기 때문에 공법상 계약이다. 계약은 계약인데 공법상 계약이다. 그거는 관할법원이 행정법원이다. 뭐 그런 뜻이에요. 그건 대법원 판례가 국립대학교 제약하는 것도 사법상 계약이다. 민사소송의 대상이다 하는 건 대법원 판례가 이미 확립이 돼 있고, 신청서에도 다 제시를 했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공법상 계약이면 뭐가 달라지냐? 행정법원에 내면 되는 거예요. 관할법원이 서울중앙지방법원이냐 서울행정법원이냐의 차이지, 계약에 대해서 다툰다 하는 것은 내용은 본질적으로 동일하고, 따라서 대법원 판례가 국립대든 사립대든 등록금 내고 교육을 받는 본질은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국립대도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사법상 계약이다. 이건 뭐 다툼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제 그 재판장님 그 말씀에, 자, 사법상 계약이다. 그게 맞다. 그러면 이제 지금 이 소송이 대한민국에서 처음 진행되는 유형의 소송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지만 재판장님이나 우리 판사님들도 첫 소송이니까 뭐 따져볼 게 많습니다. 자, 사법상 계약인 경우에 재판장님 질문이, 자, 돈을 빌려줬다. 금전소비대차 계약. 근데 돈을 안 갚는다. 그러니까 가처분을 제기해서 뭔가를 해라 라고 하는 거는 좀 그런 경우는 잘 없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셨어요. 예, 돈을 빌려주고 돈을 안 갚는데 뭘 어떤 행위를 금지한다 하지 말라, 그런 가처분은 없습니다. <laughs> 그 말씀은 맞는데 이건 돈을 빌려주고 그런 계약이 아니죠. 계약의 유형에 따라서 가처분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계약의 유형에 따라서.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것이 요즘에 굉장히 자주 있는 유사한 가처분 형태가 임차인이 열심히 치킨집을 열심히 해서 손님들이 많이 이제 오는 유명한 집이 됐어요. 그런데 임차권 이제 계약을 한 거죠, 건물주와. 근데 건물주가 이걸 뺏으려고 막 영업 방해를 하고 자기가 이걸 탈취하기 위해서 그런 사건들이 많습니다. 언론의 뉴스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런 경우에 사법상 계약관계인데 이 집주인의 업무 방해 행위, 이것을 법원이 중지시켜달라. 이게 업무 방해 금지 가처분 소송입니다. 이런 소송 형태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이 사건도 사법상 계약에 기초했고 임차권이 아니라 학생들은 학습권이죠. 학습권. 학습권에 기초해서 건물주가 방해하는 게 아니라 대학교가 학습권을 침해하는 방해 행위를 하기 때문에 이를 중지시켜달라라는 가처분 형태고, 그래서 그런 임차인들이 제기하는 영업방해 금지 가처분과 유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재판장님이 충분히 이해를 하셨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가 이제 피보전 권리에 관한 겁니다. 두 번째가 얼마나 이제 심각한 피해가 있고 그것이 얼마나 긴급한가. 이게 보전의 필요성이라는 겁니다. 빨리 빨리 가처분으로 권리를 보전해 줘야 되는 보전의 필요성이 얼마나 심각하냐. 이것은 여태까지 제가 행정소송하면서 우리 언론에서 워낙 보도를 많이 하신, 지금 정원이 2배 됐다, 3배 됐다, 충북대는 4배가 되었다. 그렇게 되면 첫째 강의실 부족, 실습실 부족, 컴퓨터 시험실 부족, 그리고 임상실습실 부족, 카데바 부족, 교수님들 부족, 교수님들 중에서도 특히 또 바로 입학하면 기초의학을 배워야 되는데 기초의학 교수님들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교수를 뽑으면 된다, 뽑을 수가 없습니다. 현재도 교수님들을 뽑으려고 해도 기초의학 교수님들은 뽑을 수가 없습니다. 왜? 사람의 숫자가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문제들이 각 대학마다 발생을 많이 했고, 그것은 자세한 자세한 데이터로 다 제시가 됐고요. 언론에서도 뭐 충북대가 상징적이니까 많이 이제 보도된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중요한 것은 우리 각 의과대학 교수님들이 각 의과대가 2년에 한 번, 4년에 한 번, 6년에 한 번 의학교육평가원, 의평원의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의사를 양성하는 그 대학이니까 철저하게 시설, 교수, 각종 이런 것을 의평원이 심사를 해야 되고, 거기에 불합격되면 의사고시를 치를 수 없는 자격이 박탈이 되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것이고, 그런데 의평원이 이번 사태가 터지고 한 한 달 전에 공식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의평원의 심사 기준에 의할 때 심사 기준의 이름이 영어로 ASK, ASK 2019, 2019년도에 발표한 의평원 심사 기준이 현재도 적용됩니다. 92개 항목에 걸쳐서 심사를 합니다. 예, 이 심사 기준에 의할 때 이 정원이 강행되면 지금 30개 대학, 서울에 있는 8개는 정원이 안 됐으니까 빼고, 조금만 정원된 대학 2개는 빼고, 10% 이상이 정원되면 주요 변화입니다. 주요 변화. 10% 이상. 그게 30개 의과대학입니다. 오늘 원고들 다 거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경우에 의평원이 심사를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전부 다 불합격이다 하는 것이 지금 의평원의 성명서 내용이고, 거기에 대해서 각 의과대 교수님들이 그 의평원 심사를 받으니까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또 평가한 내용도 역시 동일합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 입장에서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면 본인들이 의과대학 들어와서 예과 2년, 본과 4년 열심히 공부했는데 등록금도 엄청나게 내고 했는데 국가고시 자격이 박탈된다. 이건 너무너무 심각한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이 보존의 필요성에 관한 것입니다. 긴급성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긴급성. 가처분은 빨리 결정해야 됩니다. 너무나 급하다. 그 긴급성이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긴급하지 않으면 기각이에요. 예. 가처분으로 오지 마라. 예. 그냥 뭐 본안 소송 내라. 1년, 2년 소송할 수 있도록. 가처분의 긴급성 요건에 해당하느냐. 그것 때문에 아까 재판장님도 주심판사님도 계속 물어본 겁니다. 4월 말까지 지금 대학이 시행계획 변경해서 대교협에 올려야 되느냐. 뭐 5월 달이냐 언제냐.
지금 정부는 아까 그 정부에서 오신 그 공무원 소송 수행자가 뭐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본인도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법률에 딱 정해져 있습니다. 법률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여야가 합의해서 2014년도 고등교육 법률입니다. 시행령이 아니고 1년 10개월 전에, 그러니까 작년 4월 30일까지 발표된 각 의과대학의 입학 정원은 절대로 변경할 수 없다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올해 바꾼다 하는 것은 바로 강행법규 위반이고 무효입니다. 못 바꿉니다. 입학 정원은. 그런데 올해 지금 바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법률에 보면 대통령령, 시행령에 좀 바꿔야 되는 예외 사유가 있을 수 있겠죠. 그 시행령에 보면 천재지변이 터졌다. 그런 경우는 뭔가 몇 달 앞두고, 수능을 몇 달 앞두고도 대입 전형 일정을 바꾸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2018년도 포항에서 지진이 났죠. 그때가 수능 직전이었습니다. 수능을 일주일 연기했습니다. 그런 게 천재지변이에요. 천재지변. 그리고 2020년 코로나19 때문에 또 수능 일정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것이 천재지변에 준하는 사정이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대입 전형 일정이 변경될 수 있는 예외가 인정이 됩니다. 지금은 천재지변은 아니죠. 근데 정부는 또 뭐라고 주장하느냐. 그 예외 사유에 보면 대학의 구조조정을 위해서 지금 대한민국 교육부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학령 인구가 절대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전국에 그래서 입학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부실 대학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그래서 각 대학을 줄여야 됩니다. 학과를 통폐합하고 입학 정원을 줄이는 게 대학 구조 개혁 또는 대학 구조 조정입니다. 이거는 줄인다 이거예요. 줄인다. 비인기 학과 이런 걸 줄여라, 각 대학이. 그래서 대학 구조 개혁을 위한 학과의 통폐합 줄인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입학 숫자가 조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 법에 대학 구조 개혁을 위한 학과의 통폐합 및 입학 정원 조정이라 되어 있습니다. 조정. 그러니까 비인기 학과는 없애고 좀 첨단 학과, AI 연구한다, 블록체인을 연구한다, 이런 등등 첨단 학과를 그만큼 좀 올린다. 요런 것은 지금 몇 달 앞두고 지금 변경하는 것이 예외적으로 허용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정부는 의과대학으로 이렇게 왕창 2,000명 늘린다. 이걸 대학 구조개혁을 위한 학과 통폐합 및 입학 정원 조정에 해당한다라고 우기는 겁니다. 그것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학과를 없애고, 그래서 소송도 많이 벌어지죠. 어느 지방대학에서는 불문학과를 다니는데 불문과 없애버렸다. 학생들이 막 소송 내고 그 불문과를 없앤 만큼 간호학과라든가 이게 취업 잘 되는 학과로 정원을 조정하는 겁니다. 조정. 예.
질문은 안 받으시고.
잠깐, 잠깐.
일단 설명하고.
마이크 채우고 할게요.
조금만. 예.
너무 힘드니까 좀 마이크 좀 채워줘요. 좀 더. 저거.
같이.
저기 바지 주머니도 하나 넣고 저기 상의 주머니도 하나 넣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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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신문에서 나왔던 건 다 말씀 잘해주신 것 같아서 변호사님. 저희 기자들 질문 몇 개만 받고 이제 마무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바지 주머니도 하나 주고.
됐나요?
요즘 마이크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재판장님은 법률을 지켜야 되니까 4월 30일 기준으로 그래서 4월 30일까지 결정을 하겠다. 예, 4월 29일까지 모든 자료를 내라. 그게 오늘 이제 진행된 내용이고요. 질문하시죠.
EBS 이희진 기자입니다. 전 행정법원에서 이제 7번째 각하가 나왔는데 요번엔 좀 어떻게 승소라든지 좀 어떻게 좀 다를 거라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본래는 이 소송, 이 민사가처분 소송을 내는 게 사실은 그 본체예요, 소송에. 왜냐하면 각 대학마다 사정이 다르잖아요. 굉장히 뭐 충북대처럼 뭐 4배 이렇게 늘어난 데도 있고 아주 조금 늘어난 데도 있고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본체인 소송인데 이걸 처음부터 제기할 수 없는 건 말씀드렸지만 긴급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행정소송을 냈던 것이고 행정소송은 정부의 정책을 그냥 중지시키는 굉장히 심각한 소송이니까 원고 적격이다 이런 걸 많이 따지는데, 예. 근데 이제 민사소송은 원고 적격 같은 거 따지지를 않습니다. 예, 아까 뭐 원고 적격 이런 거 뭐 묻지도 않고 하죠. 예, 그래서 이거는 각 대학별로 재판을 하는 것이니까, 예, 대학에 따라서 심각한 데는 승소되는 경우가 또 그간의 가처분 사건들 보면 많이 있고 또 빨리 결정을 또 해주니까, 예, 그래서 이 소송이 효과적이다.
오늘 세 건에 대한 신문이 있었는데 그건 외에 지금 신청된 건 다른 게 뭐 어디 어디가 있고.
지금 국립대학교, 지금 나머지 5군데 국립대학교가 접수가 됐고요. 사건 번호가 이제 남았습니다. 오늘 아마 그 재판부가 배당이 될 것이고 아마 급하니까 바로 신문기를 또 잡을 거고 내용이 동일하거든요. 사실 다. 나머지 5군데 국립대학은 경북대, 경상국립대, 부산대, 전남대, 충남대, 예, 그렇게 5군데고, 오늘 신문을 꼼꼼히 다 했기 때문에 아마 5군데 그 추가 대학은 신문 절차 없이, 왜냐하면 시간이 없으니까 4월 30일이 다음 주 화요일이잖아요. 그래서 가처분은 지금 본질적으로 심사를 다 끝냈기 때문에 아마 그건 서류 심사로 결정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변호사님, 아까 질문에 답변 주신 거 보면 대학별로 이제 상황이 다르니까 재판부가 다르게 판단할 수도 있다는데 지금 모든 의대생들이 요구하는 거는 동일한 결과를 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재판부에서는 대학별에 따라 다른 이제 결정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고 지금 보시는 건가요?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각 대학마다 충북대는 4배가 됐어요. 근데 어떤 데는 한 20, 30% 정도 늘어난 데도 있고, 그러면 한 20, 30% 늘어난 건 대학이 충분히 시설이라든가 교수님이라든가 이런 걸 충분히 보완해서 교육의 본질적인 학습권 침해가 없다, 이렇게 재판부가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런 경우는 기각될 거고, 이게 도저히 불가능하다 하는 대학은 또 인용될 것이고, 대학마다 다른 것이 사실은 당연한 것이겠죠.
없으면 마무리해 보시죠.
질문 하나만 더. 교육부에서 24일 보도자료로 2학교평가원에서 불인증을 받아도 학생들의 국가시험 응시 자격이 박탈당하는 건 아니다라는 보도자료를 냈는데, 실제로 관련 법령을 보니까 재학생들, 아까 법정에서 다들 재학생들이 자기들의 시험 응시 자격을 박탈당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던데, 재학생들은 서남의대 사례를 봐도 시험 응시 자격을 박탈당하지 않고 25학년부터는 박탈 가능성이.
이제 그 박탈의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 정책대로 하면 지금 5년간 매년 2,000명씩을 만약에 증원을 한다. 그러면 의평원 기준을 맞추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의평원의 그 자체 평가도 그렇고, 그게 그렇게 계속 유지가 되면 사실은 그 국가고시 치는 거는 본과 4학년 졸업하고 치잖아요. 그러니까 1학년생들은 6년 후의 일이지. 근데 정부가 발표한 2,000명이 5년간 계속 지속된다면 그런 위험성이 생긴다, 이제 이런 주장이죠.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그것도 이제 각 대학마다 지금 다른데, 오늘 된 물어보면은 뭐 지금 뭐 결정이 난 걸.